잘했다고 하는 소비는 잘 모르겠지만 크게 소비하는 것은 아무래도 월세가 아닌가.
전 전셋집 구한 게
매달 나가는 월세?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구나.
서울로 상경을 하고 월세를 이제 살고 있는데 생각보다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.
독립하겠다고 마음 먹고 이제 집을 계약할 때였는데요. 전 재산을 이렇게 이동하고 이러는 거를 처음 해보다 보니까 되게 무섭더라고요.
자취방을 새로 구한 것이에요. 전에 자취했다가 다시 집 생활하고 이번에 다시 자취방을 구했는데 정말 행복합니다. 저는 가족들을 사랑하지만 뭔가 덜 봐야 더 사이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.
월세인 거죠? 돈 나갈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나요?
제가 매월 1일마다 엄마한테 카톡을 남겨야 해요. 오늘 월세 내야 해. 보낼 때마다 너무 죄송하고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
올해 이사를 한 게 제일 큰 소비긴 했는데 그래도 제일 잘한 소비인 것 같아요.
자동차를 금년도에 바꿨습니다.
코스프레예요.
턱 보톡스를 맞았거든요, 제가. 어렸을 때부터 턱이 하관이 많이 발달해 있어가지고 조금 갸름해져서 주변 사람들이 좀 잘했다 이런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
수능 끝나고 애들이랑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눈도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비행기가 결항돼서 2박 3일 여행이 4박 5일 여행으로 바뀌어가지고 호텔이랑 비행기 값도 엄청 뛰고 가장 큰 지출은 그거인 것 같아요.
얼마 전에 친구들과 부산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게 너무 행복했던 추억이 됐어서 부산에서 했던 소비들이 가장 잘한 소비가 아닌가.
친구들과 2주 전국 여행을 떠나면서 사용했던 비용들 나왔습니다. 부산에서 동해안 따라서 쭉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
노트북을 산 게
데스크탑 샀어요. 컴퓨터 150만 원짜리 3개월 할부로 샀어요.
제 아들 컴퓨터를 사준 건데요. 그 컴퓨터 공부를 잘해서 마이스터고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소비라고 생각합니다.
소비가 어떤 게 있을까요?
잘 모르겠습니다.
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복권 구매나 이런 것도 많이 했거든요. 저한테는 잘한 소비가 아니었나.
볼링공 구매했을 때
엄마한테 용돈을 드린 것이
아이폰 일시불 결제를 한 게 제일.
일을 하면서 옷이나 화장 쪽에 좀 관심이 좀 갖게 돼서 이쁘게 보이려고 내가 벌어서 내가 샀던 옷.
옷을 좀 많이 샀고요. 가방 같은 거는 제가 좀 저렴하게 잘 알뜰하게 샀었던 것 같아요.
컴퓨터를 산 게 가장
어떤 용도로
게임하고 싶어서 사긴 했는데
피부과에 돈을 투자한 걸 뽑고 싶어요. 여드름으로 되게 많이 고생을 해가지고 얼마 전부터 피부과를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. 지금 천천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티 하나도 안 나세요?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, 화장을 해서.
반려견을 입양하기 위해서 상당한 비용을 들이고 분양을 했기 때문에 너무 가치 있는 소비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.
에어팟 프로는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거의 한 2주, 3주 가까이 고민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하나도 안 아까웠어요. 지하철에서 노랫소리밖에 안 들리고.
여행을 갔다 왔는데 영국, 프랑스, 이탈리아 이렇게 세 군데를 돌아다녔거든요. 친언니랑 같이 갔어요. 언니랑 갔던 여행이라서 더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염색을 하고 갔거든요. 여기는 파란색, 여기는 빨간색 해가지고. 근데 유럽 쪽 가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칭찬해줘요. 머리 색깔 너무 이쁘다고.
앞에 남자분은 탈모 걱정 되게 많이 하셨는데.
<laughs>
2년 전에 친정 어머니가 갑작스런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. 그래서 작별을 접하면서 건강검진 비용에 가장 많은 돈을 썼던 것 같아요.
불우이웃 돕기에 100여만 원 이상을 쾌척을 해서 내 나름대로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
수험생이라 학원비가 조금 컸고요. 학원비나 월드비전에 한 달에 5만 원씩 이렇게 보내주는 게 있더라고요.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가장 잘한 소비가 아닌가.
소형 가전을 몇 개 바꿨어요. 제습기하고 공기청정기하고 스팀 다리미. 너무너무 만족해요. <laughs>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?
어머니께 이번 연도에 좀 고가의 선물을 해드렸는데,
손자가 있거든요. 밥을 먹는데 보니까 너무 많이 앞니가 벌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손자한테 해주면 치아를 보고 먹고 할 때 할머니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 해서 가장 큰 소비로 그걸 뽑았습니다.
제일 오래된 친구가 중학교 때 친구거든요. 그 친구한테 조금 제 수준에는 조금 비싼 가방을 하나 사줬어요.
차가 워낙 연식이 오래돼가지고 잔고장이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차 수리하는데 가장 많은 수리비가 <laughs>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매달 정기적으로 제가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곳에 후원을 하거든요. 되게 스스로 많이 칭찬해주고 있고 요즘엔 기회가 되면 얘기하고 있습니다. 카톡 프사에도 그런 사진 올리고.
장모님이 제주도 여행을 이제 가셨는데 제가 처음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세팅을 해드렸습니다.
아이가 이제 진로를 정하는 바람에 관련된 학원을 끊어주면서 큰 지출이 발생이 시작됐어요.
아이들한테 용돈을 좀 통 크게 쓴 거?
올해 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서 입학금을 낸 게 가장 큰 소비인 것 같은데요.
직접 벌어서 내신 거예요?
부모님이 조금 도움을 주시긴 하셨는데 작년에 계속 일을 했었어서 그 돈을 모아서 제가 입학금을 보태서 냈습니다.
첫째랑 둘째가 아들인데요. 대학생이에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 등록금 때문에.
절에 보시한 것.
차를 구매한 거? 큰 출혈이 있었지만 <laughs> 제일 활용도가 높고 가성비도 좋고 만족도가 높았어요.
제 집사람을 위해서 적금을 하나 들어줄 때 제가 한 소비 중에서 가장 큰 소비였다고 볼 수 있겠죠.
병원에 쓴 소비가 가장 컸습니다. 지출하지 말아야 될 지출인데
예전에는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했다면 지금은 좀 기쁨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했었을 때 사회복지사더라고요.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시작한 게.
아빠 생신 선물로 소고기 안심을 사서 집에서 해드렸거든요. 시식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게 그래도 좀 큰 지출이고 가장 의미 있었던 지출인데.
저도 아버지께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해드렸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모았습니다. 네, 잠 적게 자고.
혹시
제가 만들어 놓고 아, 나도 끼고 싶다. <laughs> 좋아하셨는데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해라.
아버지 반응이 어떠시던가요?
<laughs>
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분한테 가장 큰 돈을 쓴 것도 그렇고 가장 잘한 것도 그건 것 같아요.
혹시 어떤 식으로?
자주 방문해가지고 얼굴 도장도 계속 찍고 마음도 표현하고 해가지고 이제.